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방이라고 하는 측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제 병에 걸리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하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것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연구 분야도 있습니다. 이걸 이제 예방의학이라고 하죠. 근데 이 예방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좀 뜯어서 살펴보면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 과연 모든 병이 다 예방이 가능한가? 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병이 예방이 가능하다고 할 때, 이 예방이라고 하는 단어의 성격이 좀 다릅니다. 병에 따라서 좀 다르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암을 예방한다 라고 했을 때의 예방과 코로나를 예방한다 라고 했을 때 예방, 이거는 좀 뭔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주제에서는요, 예방이라고 하는 개념이 뭔가 천편일률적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질환들에서 각각 다르게 사용이 되거든요. 그러한 어떤 미묘한 맥락의 차이, 그런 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이 모든 병이 예방이 가능하냐라는 질문부터 먼저 좀 짚고 가면은요, 이게 그렇지 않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병들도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가 면역 질환이라든지, 자가 면역 질환. 그러니까 면역이 너무 활성화가 잘못돼가지고 자기 몸 스스로를 공격하는 거죠. 자가 면역 질환. 예를 들면 1형 당뇨, 이런 거 예방이 됩니까? 예방이 좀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유전 질환들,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거예요. 그런 걸 어떻게 예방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몸의 설계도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문제가 있거나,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병이 이제 생길 거를 알고 있다고 해도 그걸 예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조기에 뭔가 문제를 발견을 해서 그거를 좀 잡아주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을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면에 이 예방 효과가 좀 확실한 그런 병들도 있습니다. 예방 효과가 확실. 어떤 게 있을까요? 감염병입니다. 감염병. 예를 들어서 뭐 홍역이라든지, B형 간염이라든지 이런 병들은 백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백신으로 거의 대부분 예방이 가능한 그런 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홍역은 사실 잘 못 보죠, 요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병들은 이렇게 감염병처럼 예방 효과가 확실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예방책이라는 건 가지고 있는 병들이 있어요. 예방책은 있다.
하지만 효과는 뭔가 확률에 맡기는 거죠. 확률에 맡긴다. 대부분의 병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당뇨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고지혈증 이런 것들, 또는 뭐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심장병 이런 것들은 물론 예방 방법이 있습니다. 식이습관을 조절한다든지 금연을 하고 내가 체중을 적절하게 관리를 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이런 예방법이 있지만 그걸만으로 100% 예방이 되냐 하면 뭐 꼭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전적인 요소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을 테고요. 그래서 예방책은 있지만 뭔가 효과는 확률에 맡기는 그런 성격의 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예방이라고 하는 단어가 서로 다르게 쓰이죠. 이때도 우리가 뭐 예방한다고 하고 이때도 예방한다고 하지만 뭔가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알고 있으면 우리가 그 병의 예방이라고 하는 개념을 다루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의 예방에 있어서의 측면은 뭐냐면 어떤 단계에서 막느냐 하는 거예요. 어느 단계에서 병을 막을 것인가에 따라서도 분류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분류가 바로 1차 예방, 2차 예방, 3차 예방으로 이어지는 분류입니다. 그러니까 1차 예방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질병의 발생 그 자체를 차단하는 거예요. 질병 발생 자체를 차단한다. 아예 병이 안 생기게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방접종하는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돼요. 또는 뭐 손 씻기라든지 금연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이제 1차 예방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이건 이제 주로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아예 병이 안 걸리도록 하는 그런 조치를 뜻합니다. 근데 이 2차 예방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의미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병이 생길 것 같은데 그 병이 생기면 조기에 발견하자라는 의미가 큽니다. 또는 진행을 억제하자라는 거죠. 이거는 이제 주로 건강검진입니다. 건강검진, 위암, 대장암, 간암검진, 그리고 혈압을 자주 측정을 해서 혈압이 올라가 있으면 그것을 치료하자라고 하는 것도 2차 예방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차 예방은 이미 질병에 걸렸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이 질병으로 인한 어떤 후유증, 합병증, 이걸 막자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미 심근경색이 한번 왔어요. 심근경색이 왔는데 이 한 번 온 사람이 또 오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이 심근경색 후에 뭔가 아스피린 같은 거를 잘 먹고 내가 생활습관 관리를 잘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3차 예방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 예방이라고 하는 게 그냥 우리 의학에서의 치료를 어느 정도 좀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굉장히 좀 범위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넓다. 예방이 그렇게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현대의학에서는 이 예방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폭넓게 사용이 되면서 굉장히 좀 중요한 하나의 학문 영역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